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맘스터치라는 회사에 대해 보겠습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화면이 나온대요. 여기 국민이 사랑하는 햄버거, 치킨, 피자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 맘스터치라는 회사는 바로 햄버거집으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물론 다른 브랜드도 있겠지만요. 이 맘스터치의 햄버거집에 뭐 특별한 게 있다면은 제가 뽑자면은 이 감자, 이 감자, 감자튀김이 좀 특별하지 않나. 그리고 여기 저희가 알고 있는 햄버거들, 햄버거와 감자튀김이 다른 매장에 비해 좀 특이하다. 그리고 맛이 독특하다라는 점 저는 손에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 맘스터치라는 회사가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중에는 물론 저는 이 싸이버거, 기본 싸이버거를 좋아하는데요. 그 이후에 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저희 학창 시절에는 뭐 흔히 먹는 간식이었는데 지금도 가끔, 가끔 찾긴 하는데 그래도 이 감자튀김은 다른 매장에 비해, 다른 브랜드에 비해 이 맘스터치가 가장 맛있었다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어떠냐? 이 보세요. 유통의 명가, 양적 상장 이룬 맘스터치, 품질 경영으로 고객 만족 높인다. 이건 이거 보시면 실적이 바로 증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영업이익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매출도 어때요? 계속 증가를 하고 있죠. 매장 수는 이거 보세요. 매장 수가 이렇게 쭉쭉쭉쭉 늘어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분기 기준 매장 수가 천삼백삼십 개, 개로 이천십칠 년 대비 십팔 퍼센트가 늘었고요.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삼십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 기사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전국에 빠른 성장을 하면서 제이의 성장을 위해 품질 경영 전면 내세우고 있습니다. 음식도 음식이지만 서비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환경이죠. 얼마나 깨끗하게 잘 만드냐, 거기에 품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품질이 곧 위생과도 같은 겁니다. 이 맘스터치의 전략으로 매장수를 제쳤습니다. 어딜 제쳤습니까? 매장수 일 위 롯데리아 제친 맘스터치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물론 부동의 일 위였어요, 롯데리아가. 하지만 맘스터치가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얼마 되지 않은 뉴스예요. 이 롯데리아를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섰다는 건 매우 놀라운 일이고, 어, 역사에 햄버거 브랜드 역사에 좀 남을 수 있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맘스터치라는 이 브랜드 회사, 이 특유의 맛과 그 감자튀김이, 음, 매출 성장에 좀 기여를 하지 않, 기여를 한 게 아닌가. 그리고 이 예전에는 이렇게 맘스터치가 이렇게 매장에 이렇게 예쁘진 않았어요, 솔직히. 근데 지금 매장들이 되게 이쁘다. 다른 햄버거 가맹점 뭐 브랜드 비교했을 때 맘스터치 매장이 그래도 많이 발전을 했다. 그리고 이미지도 많이 좋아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매장 수도 그로 인해서 많이 늘었고 맛도 훌륭하다. 음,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회사의 뭐 주가나 주가랑 재무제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맘스터치 검색을 하시면 밑에 보시면 여기 주가 정보가 나오죠. 기업 개요를 간단하게 보시면 맘스터치와 본비타 브랜드의 프랜차이즈 사업과 새우 등을 국내에 조달하며 공급하는 식자재 유통 사업을 주로 하고 있다라는 거죠. 맘스터치는 이천십삼 년 이후부터 서울, 경기 및 중심으로 신규 가맹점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말 이만큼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천삼백십사 곳. 핫도그 프렌즈 샌드위치 브랜드인 본바타, 아, 이것도 생겼군요. 화덕 샌드위치 프랜차이즈 브랜드인 본바타가 또 생겼다고 합니다. 당기순이익 십팔 년도 백육십팔, 십구 년도 백이십구, 이십 년도 이백삼십사, 이십일 년도 이백육십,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매년 증가를 하고 있는 맘, 맘스터치라는 회사입니다. 유보율 어떻습니까? 유보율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죠. 근데 부채를 보세요. 부채 비율이 점점 줄고 있어요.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부채는 줄고 매년 유보율은 늘고 이 회사에 돈은 계속 쌓이고 부채는 계속 줄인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쾌적한 재무제표입니까? 이 쾌적한 맘스터치 회사라는 차트 한번 보고 가게, 가야겠죠. 맘스터치라는 회사 주가도 역시 보시면은 계속 우상향을 보이고 있죠. 매출도 잘 나와, 영업이익도 잘 나와, 매장 수도 매년 증가해. 그리고 맛도 독특하고 맛있고, 그리고 저희 세대에 딱 맞는 햄버거 맛을 보유하고 있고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맘스터치의 감자가 가장 특유하고 맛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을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멀리 보시고 접근을 하신다면 우상향으로 좀 멀리 큰 상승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종목은 단기적인 접근보다는 좀 장기적인 접근이 걸맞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 종목은 뭐 내려올 때마다 사셔도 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계속 내려온다고 계속 밑으로 사는 게 아니라 어, 가격을 정해드리면은 여기, 여기 만약에 여기 이 정도 내려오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물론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이때는 뭐 장이 많이 빠질 수 있겠죠. 이 시기에는. 아니면 여기 이 정도 고점이 여기니까 여기 사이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오십 원, 육백 원 정도 여기 사이 오면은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하셔서 물량을 모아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게 주봉이라 이게 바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주봉에서는 볼 때는 여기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 사이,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좀 더 나올 수 있는데 여기, 여기 감싸서 추가 상승이 여기도 바로 나올 수도 있는데, 만약에 가격을 준다고 하면은 가격을 준다고 하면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 가격 이 정도 여기 삼천육백오십 원이네요. 네, 주봉을 봤을 때랑 조금 다르긴 한데 요 정도 여기 구간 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 구간에 내려오면은 여기 매수할 만하다, 매수해서 분할로 매수해서 가져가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얼마에서 얼마? 이게 삼천육백오십 원에서 한 삼천칠백 원 사이, 일봉에서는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사이에서 매수를 해서 가져가는 전략. 이 구간 오면은 안 보이신가요? 여기, 여기 이 구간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구간 여기 오면은 분할로 매수하셔서 홀딩하시는 전략 좋아 보입니다. 이 구간은 단기적인 전략 말고 장기적인 전략, 장기적으로 장기적 홀딩, 단기 X, 장기적인 홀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 생각이 듭니다. 아셨죠? 예, 무턱대고 여기서 막 계속 사면 안 됩니다. 여기 구간 만약에 내려오면은 여기서 천천히 분할 매수하셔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홀딩 하시는 게 우상향을 계속 그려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게 일 위를 했다는 이유, 음, 그 중에 포함이 됩니다. 햄버거 브랜드 평판에서 맘스터치가 일 위 롯데리아를 지쳤다. 롯데리아를 제쳤다는 거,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되는 시점이다. 뭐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맘스터치란 회사 보셨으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기회를 드릴 건데요. 어떤 기회냐? 검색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되면은 급등주 무료받기 클릭 하면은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이번 주 급등 예상되는 종목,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 적어주시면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 발송이 됩니다. 그러면 아래와 같은 사진, 수익 사진, 이 사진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더 많은 정보 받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